뚜두뚜뚜.
Ufficiali pronti.
Ufficiali pronti. 이번에 병람 피제 풀도레스 작전 문서 다 태웠다. 계련 진짜 안 떠. No penetration again.
Supportate obiettivo alleato.
그래 장전 buff를 먹어주면 좋겠구나. 콜황에게 장전 buff를 다오. 피탐 오케이, 안 찍었을 줄 알았어. 사거리 야마토. 하와이 연막 쳐준다는 것 같은데 저긴.
Buona fortuna a tutti.
뚜띠. 근데 왜 야마토로 사거리를 낄까? 왜 쟤는 연막 치면서 나올까? 뭘까?
Forze nemiche in vista.
아, 또 콜황이야 젠장. 그만. 콜황 그만.
A tutte le unità, concentrare il fuoco sul bersaglio. Attenzione, segnalo la posizione del bersaglio.
이건 내가 빠져주는 게 예의겠죠?
Generatore di fumo avviato.
예의를 갖추긴 해야지.
Bel lavoro.
띠용.
Siluria dritta.
아이 섬 젠장. 오잉?
Bel lavoro.
뭐야?
아이.
Rilasciata cortina fumogena.
야, 근데 내가 누구 시타델이 가능하냐? 반철갑탄으로? 장전 필요 없을지도. 지렸다.
A tutte le unità, concentrare il fuoco sul bersaglio.
야, 누가 인컴으로 백가래. 어? 왜 안 꺾어 이걸? 심화 미쳤지. 야, 저걸 안 꺾네. 야, 저러면은 인컴페러블 그 수리 효율 곱창난 거 아니에요? 뭐 수리할 수 있나 쟤? 이제? 잠만, 리순아. 어? 왜 그렇게? 응?
A tutte le unità, segnalo la posizione di un bersaglio strategico.
에?
Concentrare il fuoco sulla nave nemica.
야, 근데 반대쪽 라인이고 뭔 일이 있었냐?
Ricognitore di ritorno.
애들 개박살이 나 있네. 뭐고?
Bel lavoro.
사거리 컨커러 맛있을지도.
Siluri dritti di prua.
이게 엘빙 어뢰겠지? 이것도 엘빙 어뢰겠지? 어?
Palla nello scafo, imbarchiamo acqua velocemente.
어뢰가 왜 두 개가? 누구 어뢰야 하나? 아, 팽 튄다!
Problema risolto, signore.
I'll be back. 스파티아 종.
Attenzione, segnalo la posizione del bersaglio. Avvistata corazzata nemica.
그리고 뭐야, 도망쳐, 도망쳐 이제. 상대는 하와이야, 도망쳐. 오. 야, 인컴은 나한테 화 많이 났는데? 나만 노리노. 노릴만해.
La nostra squadra è in vantaggio.
그래, 넌 인정한다 인컴페러블. 아니 근데 지 잘못이잖아 인컴으로 배 까고 다닌 거. 야, 각 외줌. <laughs> 저 각도에서 2만이 빠지는데 각 외줌. 아, 인컴 또 100 깠었네. 이번엔 반철갑탄 날아가유. 이번엔 제때 꺾으셨네. 그래 그래 그래, 도망쳐 도망쳐. 꽁지 빠지게 도망갈 수 있도록. 고폭탄? 호! 님들아 이거.
솔직히 워십판 돌아가는 꼬라지가 거의 야설 사이트급임.
헤이.
저거 봐. 영국산 귀족 처자가 이탈리아 처자에게 대빵 쳐맞고 오보복 거리다가 정신 차리고 빡쳐서 복수하려고 찾고 다시 빤스런하잖아.
이게 무슨 소리고? 야 잠만, 집탄 왜 이래 이거. 님아, 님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아, 반철갑탄 쏠걸 그냥. 클린봇? 야, 클린봇은 돈 안 내잖아. <laughs> 저거는 돈을 냈다고. 유료 음란 메시지는 어쩔 수 없다. 아이!
그녀들 맞긴 하지. 워쉽은 캣파이트 맞잖아.
팩트 진짜다. 야, 우리 팀이 근데 이쪽 라인이 그 뭐야, 짱구 밀고 들어오지 그냥 다 밀고 들어왔어. 적팀이 그냥 분쇄됨. 초반에 카사드 죽고. 이상하다. 야, 근데 나 왜 킬이 없냐? 버그인가? 야, 산소네티 왜 씀? 아니야, 그 로마 먹고 오던 그 파탁 함장? 그거 태우면 되겠네.
아, 또 머리만 쓰다듬었어. 젠장. 몬타나 죽나요? 완벽했다 우리 팀. 기초강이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 야 하와이가 내가 보기엔 셔먼 연막 깔아준 거 따라가서 그냥 <laughs> 다 부수면서 올라온 것 같은데. 하와이 인생 접대게임. 아! 진짜 인생 게임 했다 얘는. 이 판이 15만 딜 판 같은데 셔봉이는. 근데 저거 지원해주는 거 떠먹는 것도 실력인데 어떻게 알아서 저걸 떠먹었다? 잘하네. 인컴. 하하하. 사실 각 외줌 이거. 하와이.